글렌파클라스 105 제품과 아벨라와 아브나흐 제품들이 내추럴 컬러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약간 너트류의 고소한 느낌도 느껴지고요. 안녕하세요. 위스키와 안주를 소개하는 시간, 위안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란섬에 위치한 로크란자 증류소의 cask strength 제품, 이 아란 CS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아란 위스키 같은 경우는 제가 과거에 아란 10년 숙성 제품을 소개하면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 아란섬이라는 독립된 공간에서 만들어지는 위스키고요. 이 아란섬은 캠벨타운 인근에 있는데 이 섬에는 현재 두 개의 증류소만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중 한 개가 바로 이 북쪽에 위치한 로크란자 증류소고요. 이 로크란자 증류소는 1995년이라는 비교적 최근에 설립이 되어서 이제 막 30년이 돼가는 그런 굉장히 젊은 증류소고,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이 아란 위스키를 생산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cask를 사용한 위스키들을 출시하고 있고, 여기 보이는 셰리 cask strength 제품도 오피셜 라인업 중 하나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란 제품들은 카라멜 색소를 첨가한다든지 chill filtration을 통해서 냉각 여과를 하는 그런 과정을 전혀 하지 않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이 모든 위스키가 원액 그대로의 색상을 가지고 냉각 여과를 하지 않은 채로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약간 스토리텔링을 아드벡처럼 잘 하는 것 같은데요. 병의 마개만 보더라도 이렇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독수리 두 마리를 그려놔서 이 아란 증류소가 생겼을 때 날아들어온 독수리 두 마리에 대한 스토리텔링을 하고 있고, 이 동일 브랜드에서 출시하는 피트 위스키인 이 마크리무어를 보더라도 이 아란섬 서쪽 해안가에 이 피트의 이탄 지대가 형성되어 있는 곳에서 내려오는 전설 속의 거인 핀갈이라는 거인이 데리고 다니던 브란이라는 강아지를 좀 형상화해서 이 마크리무어 위스키의 심볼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9년에는 과거에 아란섬에 존재했던 라그라는 증류소의 이름을 딴 라그 증류소를 오픈해서 이 피트가 첨가된 제품들을 위주로 라그 증류소에서 생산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저는 이 아란 위스키를 보틀로 구매한 건 10년 숙성밖에 없었고요. 이 셰리 cask CS 같은 경우는 바에서 잔술로 몇 잔 마셔보긴 했는데 이 과거에는 병으로 구매할 생각까지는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면 이 전통적인 셰리 cask CS 강자인 이 글렌파클라스 105 제품과 이 아벨라와 아브나흐 제품들이 워낙에, 특히 이 아벨라와 아브나흐 같은 경우는 면세점에서 가격이 굉장히 괜찮게 판매가 됐었고, 이 글렌파클라스 105 제품도 1리터에 10만원 초중반 정도에 국내에서 판매가 됐기 때문에 굉장히 가격이 합리적이어서 굳이 이 아란 쉐리 cask를 구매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다만 최근에 이 위스키 가격이 어느 정도 안정세를 찾은 덕분인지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할 때는 13만 9천원에 바이배럴에서 구매를 했는데 온누리 상품권을 사용해서 지출한 금액은 10% 할인된 금액이었기 때문에 12만원대라면 과거의 가격과 비교해도 굉장히 금액이 낮아졌고, 이 셰리 cask CS 제품을 구매하는 데는 상당히 합리적인 금액이라고 생각을 해서 한 병 구매를 해왔습니다. 그럼 제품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이 제품 한번 오픈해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란 제품을 볼 때마다 굉장히 병 모양이 예쁘다고 생각이 되는데 약간 옛날 우유병 같기도 하고요. 좀 귀엽게 생긴 것 같습니다. 이 제품 도수는 55.8도고요. 많은 분들이 cask strength에 대해서 조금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전혀 물을 타지 않은 위스키는 맞지만 여러 통에 있는 오크통에 위스키들을 꺼내서 그 원액들을 혼합하긴 합니다. 그래서 single cask가 아닌 이상은 단일 cask에서 나온 제품은 아니고 여러 오크통의 원액이 혼합되어서 병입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오크통에 통입이 된 이후로 물이 첨가되지 않았을 뿐이지 오크통에 넣기 전, 즉 이 증류된 원액 같은 경우는 물을 어느 정도 첨가해서 도수를 맞춘 다음에 오크통에 원액을 통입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병을 오픈해 줄게요. 이렇게 잔을 한 잔 채워줬고요. 먼저 컬러를 보면 내추럴 컬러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진한 갈색을 보여줍니다. 약간 구릿빛 정도로 보이면서 다른 CS 위스키들과 비교했을 때도 전혀 뒤처지지 않는 그런 셰리 cask의 숙성감이 잘 느껴지는 그런 컬러라고 보여지네요. 레그 같은 경우는 50도가 넘는 도수이기 때문에 그렇게 빨리 떨어지지 않긴 한데 이 도수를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꾸덕하다고도 느껴지지 않는 그냥 평범한 수준의 질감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럼 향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먼저 이 셰리 cask의 건과일 느낌이 잘 느껴지고요. 이 쉐리 중에서도 어느 쉐리는 굉장히 꿉꿉하고 녹진하고 어느 쉐리는 조금 밝고 경쾌하다고 표현을 한다면 밝고 경쾌한 쪽에 가까운 그런 쉐리의 캐릭터라고 느껴지고, 이 방금 오픈을 해서인지 알코올이 약간 날카롭게 찌르는 느낌이 있는데 이건 비단 이 셰리 cask 제품뿐만이 아니라 아란 위스키 전체에서 공통적으로 느껴지는 느낌 같고, 어느 정도의 aeration을 거치면 이런 부분은 굉장히 많이 안정이 되기 때문에 이 아란 위스키들은 기본적으로 조금 aeration을 거친 뒤에 드시는 게 이런 날카로운 느낌을 없애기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쉐리의 건과일 느낌 뒤로 약간 너트류의 고소한 느낌도 느껴지고요. 역시 이 후추 같은 약간은 스파이시한 그런 향신료의 느낌도 함께 향에서 느껴지네요. 그럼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CS 제품이라서 그런지 이 도수가 주는 묵직한 느낌이 있고요. 이 셰리 cask의 특징인 건과일 느낌이 맛에서 상당히 잘 느껴지고, 다만 이 보틀의 모양이 약간 둥글둥글하고 귀엽게 생긴 것에 비해서 상당히 매운 느낌이 있습니다. 이건 아란 10년도 동일했는데 이 병에서 느껴지는 그런 부드러운 느낌은 전혀 아니고 약간 자극적인 그런 맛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끝에서 향에서 느꼈던 고소한 느낌도 함께 느껴지고요. 약간은 시트러스한 그런 레몬 필 같은 그런 느낌도 맛에서 함께 희미하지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맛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숙성감을 보자면 제가 글렌파클라스 105를 마셨을 때는 약간 그런 저숙성의 요거트 같은 느낌이 많이 느껴지곤 했는데 이 아란 CS 같은 경우는 그렇게 저숙성의 느낌은 느껴지지 않고요. 비공식적으로 약 7년 정도 숙성된 원액이 들어갔다고 하는데 제가 맛을 봤을 때는 그 정도 수준도 이해가 될 만큼 이 3, 4년 수준의 저숙성 위스키에서 느껴지는 그런 약간은 그 요거트 같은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맛의 레이어가 비교적 복잡해서 단순한 맛의 위스키를 싫어하시는 분들, 예를 들면 약간 계피나 정향 또는 후추 같은 그런 향신료들의 느낌도 같이 느끼고 싶으면서 이 쉐리 cask의 그 건과일 풍미를 함께 즐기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괜찮으실 것도 같은 맛인데 역시 조금 매운 느낌이 있어서 매운 위스키를 아주 싫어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 아란 제품들은 거의 대부분 마음에 안 들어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함께 드네요. 이 제품은 좀 자극적이기도 하면서 도수도 높아서 물을 조금 첨가해서 마시면 더 안정되고 괜찮은 맛을 보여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도 물을 약간 첨가해서 맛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저는 피펫을 글렌캐런 제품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사실 물은 어떤 방법을 사용해서 첨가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물을 첨가해서 그런지 향이 굉장히 많이 안정됐네요. 그리고 향에서 약간 흑설탕 같은 단 느낌과 함께 가죽의 느낌 같은 그런 향도 함께 올라옵니다. 그럼 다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오, 물을 첨가했는데 이 캐릭터가 옅어지지 않고 오히려 조금 더 풍부해진 그런 느낌입니다. 제가 약간 거슬렸던 그런 매운 느낌은 많이 사라졌고요. 건과일 느낌이 지배적으로 나면서 약간 단맛이 강조됐고 그런 오렌지류의 시트러스한 그런 느낌도 아까보다는 물을 첨가하고 난 다음에 더 잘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의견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 보이는 이 전통적인 쉐리 cask 숙성 CS 제품들을 다 드셔보셨다면 충분히 구매해서 마실 만한 괜찮은 위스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특히 이 아란 CS 같은 경우는 NAS 제품이지만 이 저숙성의 느낌이 잘 느껴지지 않았고 굉장히 직관적인 쉐리 cask의 그런 건과일 풍미를 전달해주면서 이 맛의 레이어가 단순하지 않고 비교적 여러 가지로 층이 나눠져 있어서 조금 복합적인 위스키를 즐기시는 분들, 그 중에서도 이 저도수보다는 조금 고도수의 강렬한 캐릭터를 즐기시는 분들이 선택하기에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만 이 도수도 워낙 높고 매운 캐릭터가 강해서 굉장히 맵고 자극적인 위스키에 거부감이 있는 분들은 구매가 망설여진다면 꼭 바에서 잔술로 한번 드셔보시고 구매하는 것이 좋을 만큼 상당히 좀 매운맛이 강한 그런 위스키라는 생각도 같이 들었습니다. 저는 지금 딱 비교해서 마셔보진 않았지만 이렇게 아벨라우 아브나와 아란 쉐리 CS 그리고 글렌파클라스 105를 만약에 비교해 본다면 그런 녹진한 쉐리의 느낌 같은 경우는 아브나에서 가장 잘 느껴질 것 같고요. 이 글렌파클라스 105 같은 경우는 조금 저숙성의 느낌이 나면서 가격이 저렴한 그런 합리적인 가성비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고, 이 아란 CS 같은 경우는 그 중간 정도의 어느 정도의 숙성감과 이 쉐리 cask CS의 매력을 모두 갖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매운 거는 아벨라와 아브나와 아란이 좀 비슷한 느낌이긴 한 것 같은데 이 세 제품을 조만간 비교해서 시음해보는 영상도 한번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이 아란 쉐리 캐스크 CS 제품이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오늘도 즐거운 위스키 생활 하세요.